인생이란 한마디로.
인생?
인생이라 한마디로.
한마디로 그게 뭐지? 인생이 사람 사는 인생 아이가.
살아가는 것.
그래.
음,
살아가는 인생 아이가.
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야?
제일 하고 싶었던 게, 제일 하고 싶은 거 뭐 없다.
어,
온데 다 된 거 있고 뭐 제일 하고 싶은 게 어딨노.
아, 여행.
그래.
엄마 여행 어디 어디 다녔는데.
네.
어,
맨 처음에 태국 갔다가 그 다음에 또 베트남 갔다가 중국에 청문산, 태항산, 장가계, 원가계 <laughs> 많이 댕기지.
아이고, 말도
그리고 또 저 필리핀 갔다가 또 저게 홍콩 갔다가 또 싱가포르 갔다가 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미국 갔다가 미국 나이아가라 폭포 뭐
음.
다 댕겼네.
어디 안 간 데 없다. 다 갔지. 열 몇 번 갔다 미국에.
그러면은 제일 기억나는 곳,
기억나는 거, 기억나는 곳, 좋았던 거, 좋았던 곳은 다 좋더라.
어, 좋았던 것, 좋았던 곳. 음,
다 좋더라. 우리는 좋은 데만 갔거든. 권면도 가고 이랬다.
그 여행의 묘미는 뭐라고 생각해?
어?
여행에, 뭐라고 해야 되지?
뭐 사람 사는 가는 곳 이곳에는 가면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우리도 옛날에 60년대 이렇게 살았다 하는 곳도 있고 그렇더라.
어,
그런 게 다 추억이 남고 여기서 이래 보면 저 걸어서 세계 속으로 있잖아.
어,
그런 거 보면 아, 참 우리 갔던 데인데 그거 저거 미국에 그거 가지고 저거 자유의 여신상 이 물속에 여신상 이래가 있는 거 그거 속에 들어가 그거 보고 왔는 거 사진요.
어, 여신상, 어, 어, 어,
저거 사진 다 있다. 사진 찍어놨는 거. 그러니까 어쩌는 내가 잠이 안 와가 사진을 뭐 너가 아버지하고 내하고 사진 찍어놓은 또 살아가 있는 거 같더라. 그때는. <laughs> 응.
맞지?
뭐 하자 녹음하려고 그래나.